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힘을 쓰는 만큼 몸 구조, 그 다음에 체중이동, 회전, 수직 낙하를 이용해서 아주 효율적으로 헤드 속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 체중이동. 자, 체중이동은요, 생각해보면 아주 단순한 동작이에요. 제가 왼발에서 오른발로 체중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왼발로 체중이동. 그죠? 왼발로 체중을 완전 100% 실어버렸기 때문에 오른발을 떼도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른발로 다시 체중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걸 자세히 보면 상체 있는 위치에 체중이 실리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결국에는 체중이동인 거죠. 상체가 만약에 우측에 있다면은 체중이동은 왼쪽으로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상체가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 발로 체중이동을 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상체를 똑바로 세워서 이렇게 서 있게 되면은 아주 간단하게 체중이동이 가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상체 있는 위치에 체중이 실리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들 거예요. 상체를 이동시켜서 체중이동을 하면 머리를 이렇게 흔들면서 공을 쳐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체중이동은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이면서 발생이 되는 동작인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그 과정 속에서 만약에 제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딱 서볼게요. 그러면 가던 속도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속도 플러스 상체 위치 돼버리면 균형이 무너지면서 왼쪽으로 넘어져 버릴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서 똑바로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체가 강하게 왼쪽으로 가버리면 균형을 잡기 위해서 상체는 오히려 우측에 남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그죠? 몸이 우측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을 때 오히려 체중 이동을 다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골프 스윙에서도 체중 이동이 강하게 되잖아요. 균형을 잡기 위해서 상체는 더 제자리에 있을 거예요. 만약에 반대로 하체를 사용하지 못하고 상체로만 스윙을 하게 되면 방금 제가 설명했던 거에 반대예요. 균형을 잡기 위해서 상체가 왼쪽으로 나가는 만큼 하체는 뒤로 빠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균형을 잡기 위해서. 하체가 가면 상체는 우측에 남을 거고, 상체가 나가면 하체는 뒤에 남을 거고. 그래서 체중 이동을 할 때 과감하게 하체가 왼쪽으로 가게 되면 상체는 우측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채 놔두고 아주 느리게 속도가 붙지 않았을 때는 몸이 이렇게 체중 이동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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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점 빠르게. 어때요? 제 머리가 오히려 고정이 돼 있죠? 그게 골프에서는 이걸 골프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 이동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차피 속도가 붙으면서 머리는 잡히게 될 거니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스텝으로 해줘도 체중 이동은 충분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회전을 넣을 거예요. 회전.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하체 위에 상체가 있기 때문에 하체를 이렇게 돌리기만 해도 어깨 회전까지 다 해결. 왜냐면 하체, 말 그대로 하체 위에 상체가 있기 때문에 상체를 회전시켜도 하체는 안 움직일 수 있는 거고, 반대로 하체가 움직이면 하체 위에 상체가 있기 때문에 상체는 하체에 맞게끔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체 동작만 잘해줘도 상체 회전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수직낙하, 위, 아래, 위, 아래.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하체 동작 이거에다가 지금 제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거를 섞어 줄 거예요. 오른발로 갈 때는 양쪽 손을 위로, 왼발로 갈 때는 양쪽 손을 아래로, 오른발로 갈 때는 위로, 왼발로 갈 때는 아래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때 양쪽 손은 오른쪽 어깨를 벗어나면 안 돼요. 그거는 회전은 하체가 해줄 텐데 굳이 하체도 회전을 하고 손도 회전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 위에서 떨어뜨린 역할은 누가 해요? 손이 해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양쪽 손은 오른쪽 어깨를 벗어나지 않는 한도 안에서 위에서 아래로 수직 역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이 역할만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여기에서 그 다음에 하체에다가 살짝 회전까지 넣을게요. 그 다음에 뭘 하면 되냐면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할 때 양쪽 손을 아래로 갈 때 힘을 빼버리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때 양쪽 손을 위에서 아래로 갈 때 양쪽 손으로 이 배를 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배를 친다고 생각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니까. 그리고 하나만 더, 이 샤프트, 이 채를요, 바이올린 하듯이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비벼도 돼요. 이렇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여기서 하나 더, 오른발 왼발 할 때 절대, 진짜 절대 오른쪽 어깨 내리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내리는 거. 이 오른쪽 어깨 내려가는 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동작이 정말 숙달이 됐을 때 하체가 강하게 왼쪽으로 탕 튕겨 나갈 거거든요. 그때 몸통의 꼬임, 휘어짐 때문에 내려갈 거예요. 그런데 이런 동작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어깨 내려버리면 전부 다 공 다 우측으로 깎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건 왜냐면 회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이 익숙해질 때까지는 오른쪽 어깨 내리는 거 하지 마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양쪽 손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힘을 빼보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힘을 빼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하체는 그거 그대로 하시면서 힘을 빼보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연습 방법을 집에서도 많이 해보시고 거울 보고도 해보시고 연습장에서도 꼭 해보세요. 동작이 살짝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원래 여러분들 스윙이 더 없어 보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툭툭 쳐보시면 분명히 헤드 무게가 느껴지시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헤드 속도가 잘 붙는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